안녕하세요. 좋은소리를 찾아서어 울림TV입니다. 오늘은 smaart8라는 프로그램으로 간단하게 건축 음향적인 잔향 시간이라 기타 어떤 음향 평가 인자들을 측정하는 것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건축 음향 전문 프로그램인 오데온이라는 어떤 시뮬레이션 및 건축 음향 측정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거를과 함께 비교 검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본 장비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장비는 베링거의 UMC 404HD, 그 다음에 앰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12면체 무지향성 스피커, 그 다음에 오딕사의 마이크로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 뒤쪽에 보이는 것은 저희 사무실의 실험실인데요. 간단하게 챔버를 설치해서 흡음재라든지 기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놓고 테스트하기 위한 실험실입니다. 저희 연구실인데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측정 장비라 이런 것들이 놓여져 있고요. 우선 더 들어가 볼까요? 네, 그러면은 한번 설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smaart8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다음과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본 세팅은 다 돼 있고 마이크 레벨과 레퍼런스 레벨하고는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FFT 부분은 공간의 크기나 잔향 시간의 정도에 따라서 한 3배 정도, 두세 배 정도의 milliseconds를 FFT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평균적으로 몇 번 해서 할 것인지 두 번이나 세 번. 기본적으로 건축음향적으로는 3번 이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여기서는 한 두 번 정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그널 부분에 대해서는 핑크 노이즈와 pink sweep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핑크 노이즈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세팅은 제가 다 설치를 해 놨고요. 다음과 같이 세팅하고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측정이 완료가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끝나고요. 여기는 스펙트로그램이고 로그 함수로 해서 어떤 감쇄 곡선을 나타내는 거고요. 볼 수가 있죠, 화면을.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all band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잔향 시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잔향 시간이 500Hz 기준에서 0.45 정도가 나오는 것을 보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해서 설치된 것을 카피를 누르고 제가 보기에는 카피를 누르고 다음과 같이 엑셀을 여셔서 이렇게 해서 컨트롤 V 하시면 이 데이터 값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500Hz에서 0.45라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잔향시간, EDT, C80 이 나와 있고요. STI 값이나 EQ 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건축음향 전문 프로그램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500Hz 0.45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다음 보는 화면은 건축음향 전문 프로그램인 오데온이라는 어떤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으로 사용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측정을 하게 되면은요, 바로 저장이 될 수가 있고 결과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은 건축 음향 전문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분석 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impulse response에 대한 데이터 그래프, 그다음 decay curve에 대한 부분 헤르츠별로 다 볼 수가 있고요. 다음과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All band 주파수별로 감쇄 곡선을 다 볼 수가 있고, 데이터를 보시면은 여기서 T30을 보시면요, 500Hz 0.48, 그러니까 거의 유사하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파라미터, 뭐 response, 여러 가지 어떤 기능을 분석 장비를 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뭐 참고로 건축음향 쪽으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조금 더 소개시켜 드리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보스턴 심포니 하모니, 보스턴 심포니 홀을 모델링해서 샘플링 된 부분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3D 모델링 된 부분을 재료별로 호흡률이나 이런 데이터 값들을 쓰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수치 해석으로 잔향 시간도 분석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굉장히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보면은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다음에 이 오데온에 대한 부분, 건축음향적인 부분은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으로 결론적으로 smaart8하고 건축음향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전문 프로그램을 사용하더라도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